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파트 틈새 시장에 어, 덜썩 잘못 들어갔다가는 부동산의 날벼락을 맞을 수가 있겠죠. <laughs> 그래요. 그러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에, 먼저 전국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난리죠. 어, 언론에 의하면 차라리 집 살걸. <laughs> 지금 전세값이면 삼 년 전에 아파트를 샀다라는 거죠. 음, 그래요. 어떻게 보면 가슴 아픈 일이지만요. 그만큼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다라는 이러한 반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심지어 나홀로 아파트 서른일곱 가구 모집에요. 무려 이천삼백 명이 몰렸다고 하니 난리 중에 난리예요. 어, 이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려고 하는지 <laughs> 정말 부동산 난리다라고 말씀을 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실정에 어, 주택 공급은 원활치가 않고요. 음, 또 주택 공급은 시간이 좀 걸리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주택 수요는 이처럼 증가되고 있으니 주택이 아닌 편법과 변종인 수익형 부동산이 주택용으로 공급되고 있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수익형 주택의 대표적인 것이 생활형 숙박시설이 되겠죠. <laughs> 생활을 하는 숙박시설이다. <laughs> 그리고 레지던스도 있겠고 라이브 오피스 등등이 있겠죠. 여기서 말하는 라이브 오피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뭐 지식산업센터는 알고 계시죠? 어, 업무시설로 사용하는 그러한 지식산업센터에다가 실내 화장실과 샤워시설 그리고 취사시설이 있기 때문에 주거용으로도 이렇게 사용이 가능한 그러한 오피스를 말하는 거죠. 아무튼 이러한 건물은 주거용지에 들어오는 건 아니죠. 어, 상업용지나 업무용지에 이러한 건물을 지어서 주거용으로 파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요. 이러한 부동산은 주택법상 주택이 아니라 건축법상 그냥 건물에 해당된다는 거죠. 따라서 어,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으므로 취득세, 요즘 뭐 취득세 중과세 얼마나 무섭나요? 근데 주택이 아니므로 취득세 중과세, 보유세 중과세, 양도소득세 중과세, 그렇죠. 지금 뭐 다주택자 입장에서 또한, 어, 아파트를 사고 싶어도 어, 현재 내가 일 가구 이 주택인데 아파트 하나 더 사게 되면 다주택자가 돼서 양도소득세 중과세를 맞지 않습니까? 이 부분 때문에 매수세가 다소 꺾이는 거 아니겠어요? 음, 그런데 취득세나 보유세, 종합부동산세, 양도소득세 중과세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조세 부분, 세금 부분에 대한 혜택이 많다라고 봐야 되겠죠. 또한 대출 규제, 이건 뭐 주택이 아니라니까요. 어, 주택이 아니니까 다주택자에 대한 대출 규제, 어, 해당이 없다라는 얘기고, 또한 청약통장도 무관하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전매까지도 허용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이러한 장점은 분명히 있어요. 음, 그러하니 돈을 벌고자 하는 사람들은, 그냥 군중들은 그렇죠. 돈 놓고 돈 먹기 해서 오로지 돈만 벌면 돼. 이런 사람들은 그냥 달려든다는 거예요. 겉보기에는 주택 같으니까, 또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주거용으로 사용하면 되지 않냐라는, 그리고 돈만 되면 들어온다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면 나는 문제가 생기기 이전에 빠져나가면 된다. 이런 생각들을 하고 그냥 들어오는 거예요. 이러하니 서울 강서구 마곡지구에 생활형 숙박시설 르웨스트가 분양을 했는데요. 평균 경쟁률이 육백오십칠 대 일이라는 거예요. 엄청나죠. 어, 여기에다가 지방 여수에 여수 웅천 골드크래스 더 마리나 같은 경우 평균 경쟁률이 이백칠십일 대 일이라는 겁니다. 기록적이죠. 어, 말 그대로요. 돈만 된다라고 하면 전국적으로 부동산 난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투자자 입장에서 이러한 부동산에 들어갈 때는 반드시 조심하셔야 되겠죠. 그것은 바로 이러한 부동산은 주택이 아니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거용으로 사용할 수가 없는 그런 숙박용이라는 거예요. 이러하니 잘못 들어갔다가는 예전에 뭐 이천 년도 중반, 이천 년도 중반 한때 뭐 유행했던 분양형 호텔, 어, 이런 꼴 나지 않겠습니까? 보건복지부 자료에 의하면요, 분양형 호텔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소송 중이라는 거예요. 또한 분양형 호텔에 잘못 들어가 피해를 본 사람이 무려 오만 명 이상이 된다는 거예요. 엄청나죠. 이러하니 분양형 호텔은 아직까지도요 팔 퍼센트 수익 믿고 투자했는데 춘천의 한 분양형 호텔에 투자했다가 큰 피해를 봤다는 시민들이 잇따르고 있다. 매년 팔 퍼센트씩 확정 수익을 보장한다는 말만 믿고 사 년 전 호텔 객실을 분양받았는데 백 명이 넘는 투자자들이 지금까지 한 푼의 돈도 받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 난리 난 거죠. 이러하니 조심하셔야 된다는 말입니다. 괜히 뭐 얼마의 수익을 노리고 들어갔다가 잘못 걸릴 경우에는 내 돈 몇 억이 그냥 쑥 하고 날아가는 이런 경우를 여러분들이 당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의미에서 볼 때 주택법상 주택이 아니라 건축법상 건물에 해당되는 부동산 투자는 각별히 여러분 조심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러한 건물들의 특징을 보면 물론 백일 호, 백이 호, 백삼 호, 이백일 호, 이백삼 호, 삼백일 호, 삼백이 호 이런 식으로 구분 등기는 가능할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전용률이 낮아. 실제 사용할 수 있는 평수는 적고 공동으로 사용해야 되는 그런 평수, 예를 들어서 뭐 복도가 되겠죠. 어, 복도나 이런 부분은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또한 층간소음, 방음, 통화 소리가 다 들려, 어, 티비 소리가 다 들려. 요렇다니까요. 주택이 아니니까 그냥 건물이니까 어, 벽면 자체가 틀리다는 얘기겠죠. 따라서 전용률은 낮고 층간소음은 심하고 방음도 심하고 방열도 제대로 안 되고 또 주차 공간이 그렇게 없어. 음, 여기에다가 비싼 관리비, 내가 실제 사용하고 있는 전용 면적에 비해서 공유 부분 면적이 너무 크다는 얘기예요. 이 큰 부분까지 모든 관리비를 다 내야 되니까 비싼 관리비가 문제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거, 원칙적으로 주거용으로 사용 불가라는 거예요. 주거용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요, 이건. 음. 그리고 여기에 어, 국토교통부에서는 사월 달부터 숙박시설을 주거용으로 사용 시 이행강제금이 부과되고 있다는 거예요. 음. 또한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한 분양 자체를 막는 개정안을 지금 발의 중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생활형 숙박시설 등등은 반드시 숙박업만 하라는 거예요. 따라서 겉으로 보기에는요, 겉으로 보기에는 거의 뭐 주택 같아. <laughs> 어, 겉으로 보기에는 주택 같으나 실제적으로 주택이 아닌 이러한 부동산에 잘못 들어갔다가는 작은 돈을 벌려다 하다가 부동산 날벼락을 맞는 그러한 경우의 수가 발생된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항상 눈여겨봐야 될 거는, 지금은 이렇게 주택이 부족하지만은 만약에 국토부에서 뭐 이백만 호를 주택 공급 약속을 했지 않습니까? 삼 년, 사 년 뒤에는 주택이 공급이 충분해져요. 그러면 요런 데까지 누가 신경을 쓰냐는 거죠. 따라서 아파트 가격은 올라갈 때 쭉쭉 올라가고 떨어질 때는 좀 덜 떨어지는 이러한 특징이 있는 반면에 편법으로 통해서 사용하는 이런 건물은 올라갈 때는 조금 올라가고 떨어질 때는 급격한 하락을 맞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칫하다가는 작은 돈을 벌다가 부동산 날벼락을 맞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러하니 여러분들께서는요, 투자를 하신다면, 또 예를 들어서 내 집 마련을 하신다면 그냥 아파트나 최소한 빌라 이 정도로 눈여겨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